열린 하늘 2025년 1월 22일 수요일. 주제 타락한 사람들을 위한 희망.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암송 호세아 14장 4절 말씀입니다. 나는 그들의 타락한 마음을 고치고 그들을 기꺼이 사랑할 것이라. 이는 내 분노가 그에게서 그쳤음이니라. 아멘. 성경 읽기 레위기 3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타락한 자녀들아 돌아오너라. 내가 너희의 타락을 고치리라. 보라, 우리가 네게로 왔노라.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시니이다. 작은 산과 많은 산에서 바라는 구원이 진실로 헛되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도다. 아멘. 메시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21장 3절에서 그는 동료들에게 형제 여러분, 나는 다시 고기 잡으러 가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고기잡이를 하던 중에 주님께서 그를 만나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걷다가 끝이 왔다고 생각했던 베드로는 성령을 받고 그의 그림자로 병자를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한때 하나님께 실망했거나 당신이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을 다시는 사용할 수 없다고 느낀다면 당신이 회개하고 옛 방식을 버리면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강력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 가장 가능성이 낮은 사람들을 활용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실망시킨 삼손처럼 되지 마십시오. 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에서 벗어나 죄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원수에게 붙잡혔고 그는 하나님과의 연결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매일 아침 새로운 자비를 베푸시는 분께 기도했을 때 그 연결이 회복되었습니다. 연결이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삼손은 잃었던 힘도 되찾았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죽인 블레셋 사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을 하루 만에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삼손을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지만 삼손은 결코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원수들과 함께 죽기를 요구했습니다. 당신이 타락한 경우에도 주님은 여전히 당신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로 그분께 돌아가고 성경 공부를 시작하고 다른 그리스도인들과의 교제 속에서 순종으로 그분과 함께 걷기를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그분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가면 그분도 당신을 향해 99걸음 나아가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에 의해 완전히 회복된 타락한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사실 당신은 그들이 한때 타락했다는 사실을 결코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책임지시고 능력 있게 사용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다면 진심으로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똑같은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성도가 회개하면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